네, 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TPC 되겠습니다. 자, TPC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첫 상한가 이렇게 나온 다음에 어마어마한 거래량 뿜어주면서 이 도치 모양에다가 오늘 또다시 고가권 무려 이십삼 퍼센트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티피씨가 지금 강한 흐름 보여주면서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자, 최근까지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락세, 하락세에서 심지어 이렇게 한 번 더 이런 지지저항 깨면서 내려가가지고 사실 대부분이 이렇게 상승을 좀 기대하기 좀 어려웠었어요. 그렇죠? 그러던 와중에 조금 조금씩 바닥을 잡아주고 쌍바닥 잡아주고 바로 요 매물대 뚫어주자마자 바로 상한가 날려버렸거든요. 뭐와 함께? 뉴스와 함께, 어, 뉴스와 함께 날렸는데 그 재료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고 가실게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어마어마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다름 아닌 대만의 글로벌 기업 티엠로봇이 엔비디아와 함께 손을 잡은 것인데요. 자, 무엇을 위해 손을 잡았을까요? 바로 디지털 트윈 솔루션 개발을 위해 손을 잡은 것입니다. 자, 이 디지털 트윈 같은 경우는요, 스마트 팩토리 협동 로봇의 최적화를 아주 강력하게 하는 플랫폼인데요. 엔비디아의 아이작 심 플랫폼을 결합하면 자, 로봇 프로그래밍 시간을 무려 칠십 퍼센트, 그리고 사이클 시간은 이십 퍼센트를 단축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최소 기본적인 생산성 자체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늘어나게 되고, 이는 자연스럽게 매출 증대 그리고 영업 증대 효과로 이어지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더군다나 엔비디아의 칩셋을 그냥 사용하는 것이 아닌 함께 개발에 나선다는 것. 자, 주식시장에서 대기업과의 협업은 매우 어마어마한 시너지를 가져온다는 건 누구나가 아실 텐데요. 그러한 이유로 티엠 로봇을 국내 시장에 직접적으로 판매하는 기업이 있다? 자, 바로 티엠 로봇의 국내 공급사인 티피씨가 부각되면서 바로 매수세에 몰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대기업과의 시너지 협업, 왜 이렇게 주가 상승이 크게 반영되는 것일까요? 바로 추후 엠앤에이의 단골 손님으로 나오는 그 시발점이 되는 것이 협업이기 때문이죠. 특히나 칩셋 그래픽카드 쪽에 넘버원을 자랑하고 있는 이 엔비디아와 앞으로 인구 절벽에 따른 노동력 감소를 대체할 로봇의 다름 아닌 국내 공급사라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그래서 상한가 이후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세한 분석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분봉 흐름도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 밑에 시가에서 조금 마이너스 시작했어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어, 그러고 있다가 이러한 전날 지지정 잘 받아주고 나서 이러한 저항대 뚫어주고 나니까 바로 전고점 라인까지 한 방에 다이렉트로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살짝 눌러주더니 바로 또 위 꼭지점까지 무려 이십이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는데요. 내려오는 와중에서도 계속해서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올라가려는 모습 보여주면서 또 내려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어요. 즉 그날그날 따라붙었다면 조금은 정신사나운, 어, 그런 매매 됐었겠지만 충분히 눌릴 때마다 들어갔다고 하면은 수익을 줄 만한 그런 좋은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우리 TPC 같은 경우 좀 전에 말했다시피 뉴스도 너무나 좋고 앞으로 더 나아갈 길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특히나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자, 첫날 상한가 이후에 지금 세 번째 전부 다 어마어마하게 거의 사십 퍼센트에 이르는 초급등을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시가총액이 칠백팔십억밖에 안 한다. 자, 엄청나죠? 자, 누군가 맘먹고 흔들려고 하면 얼마든지 위아래로 흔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자, 계속해서 상승한다는 건 명확할 것 같지만 왜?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어요. 자, 최근에 자금 한번 살펴보시면 자, 비교도 안 되거든요. 이천이 년도 때 어마어마하게 상승해줬던 자, 요 라인 때 거의 그 정도의 대금이 그대로 터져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 자체가 가짜가 아니라 진짜다, 의미가 있다. 더군다나 이러한 매물대를 지금 싹 뚫어가지고 한 방에 올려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 굉장히 있고 충분히 물량 매집은 다 돼 있다라고 보여져요. 자, 주봉 차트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시면요, 더욱더 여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코로나 이후에 어마어마한 투매 이후 전에 있었던 가격대 그대로 회복해 준 다음에 다시 그 가격대 잘 지지해 주고 나서 다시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이러한 매물대까지 싹 다 뚫어준 모습입니다. 자, 그러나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하방 추세, 그리고 다시 전에 코로나 이후 처음 쌍바닥 지켜줬던 자리를 연속 두 번, 세 번째 지켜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번 털어먹고 어마어마한 상승까지 보여주고 있는 형국이죠. 자, 월봉 차트도 한번 같이 보시면요. 한 달에 하나씩 만들어지는 캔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저가, 저가, 저가 계속 잘 지켜주고 있다가 오늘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올라와준 모습이죠. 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빵빵하게 터졌을 때는 다시 한번 상승 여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추가적으로 이러한 상승 일어난다. 거래대금 들어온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일어난다. 그죠? 하지만 지금은 차트 바닥권이 아니고 이미 중단권까지 조금은 올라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더라도 한 템포 쉬어가면서 저 위쪽으로 날아가면서 추가적인 거래량 상승 동반해야겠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 특히나 월봉선 백이십 선을 지금 완벽하게 터치해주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절묘하게 이 지지저항도 잘 잡아주고 있고요. 그렇다면 월봉이잖아요. 그럼 이번 팔월 달에 다시 한번 세팅하면서 요거를 어떤 식으로 뚫어주고 안착을 할지에 대한 시나리오 우리가 한번 또 짜볼 수가 있겠는데, 자, 거기에 따라 수급도 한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실게요. 자, 수급 분석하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팔월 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십이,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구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팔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오천 퍼센트, 자본금은 삼백오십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천이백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최소 다섯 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팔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오늘 이만 주, 외인 쪽에서 삼천오백삼십 주, 자, 기관 금투 쪽에서 좀 들어왔습니다. 오늘 재밌게 주목해야 할 수급에 대해서는 이 기타 법인과 외국인의 매수세입니다. 자, 개인의 지금 개인이 한 이만 주 정도 들어왔잖아요. 요 개인의 매도세를 전부 다 받아준 느낌이죠. 자, 어제 같은 경우 사모펀드 한번 팔았었는데 오늘은 그대로 기타 법인 쪽에서 사 모으는 모습. 자, 즉 여기가 완전 꼭대기가 아니다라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처음에 첫 상승 때부터 상승 주체는 누구였다? 자, 개인을 가장한 세력이었다. 그죠? 그 이후에 두 번째 날도 외인의 어마어마한 십만 주 물량 그대로 받아가지고 다음날도 또 삽니다. 외인들은 계속 팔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개인, 개인을 가장한 세력의 수급이 나가지 않았다. 아주 긍정적이다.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이미 세 번째 거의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이 자리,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기대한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눌렸을 때 가는 모습을 분명히 추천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분봉상 모습 보였을 때 마찬가지지만 올랐을 때 따라붙어버리면 이렇게 죽여버리고 올랐을 때 따라붙으면 죽여버립니다. 자, 이 퍼센트 지금 이거 봤을 때 별로 안 돼 보이시지만 자, 요것만 하더라도 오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순간적으로 때려 맞는다. 자, 요거를 두 번 정도 때려 맞아버리면 여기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자, 요거 위 고점에 때려 맞으신 분은 마이너스 팔 퍼센트. 자, 이거 한 두세 번 맞으면요, 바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계좌 깡통 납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TPC 같은 경우는 조금 눌렸을 때, 어, 지지저항을 그래도 좀 잘 지켜주는 편이니까 그럴 때 눌렸을 때 들어가야 우리가 큰 수익 내고 나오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접근하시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왜? 이러한 지지저항이 다 같은 지지저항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정확한 맥점 대응자료 안에 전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자, 이 대응자료 안에 무엇이 들어있냐? 자, 현재 세력의 평단가, 이전 매집력, 이 종목의 세력의 끼를 바탕으로 해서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 제가 오천 원 미리 말씀드렸었어요. 그죠? 자, 당연히 이 세력의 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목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최적의 지점에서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세 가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유튜브와 같이 공개 채널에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비공개 정보들, 회사 차원의 물량과 함께 계약 내용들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집 전부 다 문자 보내시는 대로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자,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여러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왜? 거기에 대해 책임지기 싫고 욕먹기 두렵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적어서 따로 주냐라고 하신다면, 자, 중요한 가격 전략을 제가 함부로 발설하게 되면 노하우가 전부 다 공개될 뿐만이 아니라 세력들이 요즘에 유튜브 모니터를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들끼리만 공개해서 자, 구독자분들만 크게 수익 내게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대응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TPC 플러스 자료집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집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야, 왜 넌 그럼 이런 걸 무료로 해? 라고 하신다면 정확하게 엄밀히 말하자면 무료는 아닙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이것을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부탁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문자를 보냈는데도 대응자료 아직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도 있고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를 제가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정리하고 있는 점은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으신 번호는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가지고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응자료집 받아가신 이후에도 나는 읽어봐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좀 구체적으로 네가 실시간으로 바로 알려주면 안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는요, 제가 텔레그램 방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공개방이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테라사이언스 하한가 이후에 풀리는 작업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리딩 해드렸거든요. 이렇게 위급하거나 중요한 때는 제가 실시간 리딩 해드리면서 중간중간에 종목 추천주도 장중에 하나씩 나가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매매해보실 분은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채널 관리 쪽에서 제가 이렇게 초대 링크 드려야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초대 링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라고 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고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장중 무료 추천주도 추가적으로 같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도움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안내해 드리는데요. 단기적 큰 이슈에 따른 테마주는 당일 큰 시세를 주는데요. 빠른 회전율을 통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러나 초보자 입장에서는 급락의 위험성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가 없는데요. 급등 세력주 매매만 무려 십오 년 동안 꾸준히 해온 전문가로서 저 혁명은 여러분들께 매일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한 종목씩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과 함께 매매 근거도 같이 항상 적어서 보내드리니 매일 소액으로 연습해 보시고 적절히 대응해 나가신다면 적게는 용돈벌이, 나아가서 숙련되시면 최저임금 월급 정도는 너끈히 벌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단 처음부터 무리하게 큰 비중으로 하시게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공부가 전혀 되지 않고 오히려 계좌가 깡통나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소액으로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제 관점, 타점, 종목 등을 공부해 보시면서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기도 하거니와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의 의미가 있는 것이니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숫자 일 번 문자 지금이라도 남겨놓으시면 내일부터 여러분께 장 열리기 전 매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 재료 수급 분석을 바탕으로 구십이 점 팔 퍼센트의 어마어마한 확률 급등 예상 종목 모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 자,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수익 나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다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